예, 안녕하세요. 한국폴리텍대학 성남 캠퍼스 그린 반도체 설계과 하정우 교수입니다. 저는 저희 과에서 반도체 풀 커스텀 레이아웃 설계 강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반도체 full custom 레이아웃 설계 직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도체 설계는 이러한 반도체 칩에 전자 소자들을 배치하고 연결해서 회로를 만들고 반도체 칩이 전자 회로 동작을 만들어내도록 설계하는 분야입니다. 여기에 실제 반도체 회로를 설계할 수 있는 케이던스사의 Virtuoso라는 프로그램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반도체 회로 소자인 NMOS, 그리고 PMOS, 그리고 저항, 그리고 커패시터, 이러한 소자들이 지금 심볼 형태로 배치되어 있고 각 소자들이 와이어를 통해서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회로 소자들을 심볼 형태로 구성하고 연결해서 회로를 만들고 원하는 특성이 나오는지 시뮬레이션, 즉 모의 실험을 통해서 확인하는 과정을 반도체 설계 중에서도 front-end 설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소자 심볼 형태로 회로를 구성한 후에는 실제 반도체 칩의 각 소자들을 물리적으로 구현할 수 있도록 패턴 설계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실제 반도체 칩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반도체 칩의 요 패키지라는 것을 제거를 하면 그 내부에 실제 여기 보여드리는 것처럼 반도체 칩인 die가 들어있습니다. 이 반도체 die를 보시면 여러 가지 모양의 패턴들이 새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패턴들이 반도체 소자들, 즉 NMOS, PMOS, 저항, 커패시터 등이 물리적으로 구현이 되어 있고 연결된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front-end 설계에서 심볼 형태로 설계된 회로를 물리적인 패턴으로 설계하는 작업이 필요할 텐데요. 그러한 작업을 바로 반도체 레이아웃 설계 또는 반도체 설계 중에서 back-end 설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실제 반도체 레이아웃 설계된 프로그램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앞서 보여드렸던 NMOS 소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PMOS, 또 저항 커패시터, 이러한 소자들이 지금 물리적인 패턴 형태로 배치되어 있고 이러한 메탈들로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심볼 형태로 구성된 반도체 소자들을 설계자가 직접 배치하고 연결해서 물리적인 패턴을 만드는 작업을 반도체 full custom 레이아웃 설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현업에 근무하시는 반도체 회로 설계 연구원분들은 반도체 회로의 전기 전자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특성을 고려해서 반도체 제품의 동작을 회로로 구현해내는 front-end 설계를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과 학생들이 취업하는 반도체 full custom 레이아웃 설계 분야는 front-end 설계에서 구현된 회로를 보고 물리적인 패턴으로 구현해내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도체 full custom 레이아웃 설계 분야는 이미 심볼 형태로 설계된 회로를 보고 물리적인 패턴으로 구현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front-end 설계만큼 반도체 회로의 전기 전자적인 지식을 많이 요구하지는 않지만 front-end 설계자와 의사소통 및 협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수준의 배경 지식이 필요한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업무의 특성상 본인이 반도체 회로에 대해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작업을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설계 결과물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서 개개인의 능력치에 따라 연봉 차이도 많은 분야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현업에서는 front-end 회로 설계자 대비 레이아웃 설계자가 연봉을 더 많이 받는 경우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반도체 full custom 레이아웃 설계 분야에 관해 설명했는데요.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추가로 저희 과에서 가르치고 있는 또 다른 반도체 설계 분야인 Auto P&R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등 나머지 많은 내용은 저희 과에 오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